자, 다음 동작은 다프네라는 기술인데요. 이 동작은 허리 유연성이 좀 필요한 동작이에요. 그래서 기술 들어가기 전에 허리를 푸는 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폴 옆에 서서 엉덩이까지 붙이고 바로 서주세요. 그리고 양손을 머리 위로 높게 잡고 양손을 꽉 쥔 상태에서 팔꿈치를 좁혀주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서 허리를 풀어주고 어깨까지 같이 열어주세요. 여기서 괜찮은 분들은 시선은 천장을 볼게요. 다시 정면 보고 천천히 올라오는 것까지. 이 동작을 여러 번 해주시면서 허리 유연성을 조금 풀어주시고 이번 동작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폴 옆에 서서 엉덩이까지 붙이고 바로 서주세요. 그리고 양손을 머리 위로 높게 잡고 양손을 꽉 쥔 상태에서 팔꿈치를 좁혀주고 가슴을 앞으로 내밀면서 허리를 풀어주고 어깨까지 같이 열어주세요. 여기서 괜찮은 분들은 시선은 천장을 볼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다프네 동작 배워볼 건데요. 이 동작은 조금 위험할 수 있어서 쉬운 버전부터 알려드릴게요. pole sit에서 시작하고 pole sit 한 상태에서 오른손 위에, 왼손은 밑을 잡는데 이때 살짝 누우면서 왼손으로 밑에 폴을 잡아볼 거예요. 거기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살짝만 돌고 pole sit 오고 오른손 위에 누우면서 왼손 밑으로 잡고 다시 올라와서 내려오게. 이 동작은 오른손 잡고 살짝 누워줄 때 조금 무서우실 수 있어요. 그때 허벅지로 꼭 폴을 잡아주시고 오른손에 힘을 많이 주셔야 돼요. 힘을 많이 주고 안전하다 싶으면 조금 더 누워보고 그리고 왼손으로도 꽉 잡고 지탱을 해주시면 좋아요. pole sit 오고 오른손 위에 누우면서 왼손 밑으로 잡고 다시 올라와서 내려오게. 자, 여기서 눕는 동작이 좀 익숙해지신 분들은 허리를 살짝 꺾어 볼게요. 허리를 뒤로 젖힐 땐 왼손을 좀 더 밑으로 내리면 좀 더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고요. 자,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잡고 다리 올린 상태에서 오른손 누우면서 허리 꺾으면서 다시 올라오고. 이때 저처럼 오른발은 무릎 살짝 접어주시면 더 좋아요. 주의하실 점은 이 동작을 완성하고 난 다음에 올라올 때 특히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손을 꽉 잡고 있어도 복부에 힘을 주지 않으면 떨어지실 수 있어요. 올라올 때도 복부에 힘을 주면서 오른손 끌어당기면서 상체를 끌어올리게 꼭 그 부분 주의하셔서 올라오셔야 돼요. 자, 그럼 다프네 동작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Climb 살짝 올려서 pole sit으로 오고 오른손 낮게 누우면서 끌어올리고 내려오게. Climb 살짝 올려서 pole sit으로 오고 오른손 낮게 누우면서 끌어올리고 내려오게.